백양사와 화엄사 등을 비롯한 호남 사찰들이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찬탄하는 봉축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사부대중은 일상회복과 풍요로운 대한민국을 발원했습니다. 제주에서도 부처님 오신 날 봉축법요식과 점등식 등 다양한 행사들이 개최됐습니다. 관음사와 문강사 법요식 참석 사부대중은 모두 평화로운 일상으로 돌아가길 염원했습니다. 화성 신흥사가 조금 특별한 부처님 오신 날 봉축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들은 불서 독후감을 썼고 불교대학 졸업생들은 개성 넘치고 신명나는 퍼레이드를 펼쳤습니다. 캠퍼스 포교 활성화를 위해 문제점을 진단하고 활로를 모색하는 기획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첫 순서로 종립대학 불교 입문 교육과정에 대한 대학생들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일 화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백양사, 화엄사 등을 비롯한 호남 사찰들이 일제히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찬탄하는 봉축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사부대중은 일상회복과 풍요로운 대한민국을 발원했습니다. 김민수 기자입니다.
백양사 사부대중이 부처님 탄신을 축하하며 반야심경을 가야금 가락에 맞춰 국악으로 합송합니다. 가족과 함께 사찰을 찾은 시민들은 두 손을 모으고 가정의 행복과 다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을 발원합니다. 조계종 제일팔 교구본사 장성 백양사도 지난 팔 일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는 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온 우주가 서로 무한의 연기 속에 자리하고 있다는 진리를 더욱 절실하게 깨달아 갈등을 봉합하고 화합해서 생명위기인 기후위기를 극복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문금주 전남도지사 권한대행을 비롯해 이개호 국회의원, 임윤섭 장성군수 권한대행도 참석해 함께 축하했습니다.
불교의 역사와 정수를 간직한 명찰로 만암 송종정님과 같은 훌륭한 큰 스님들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전라남도는 이러한 백양사의 소중한 역사 문화 자산을 보존하고 널리 알리는 데 더욱 힘쓰겠습니다.
오랜만에 사찰을 찾은 불자들은 부처님께 인사드리고 관불의식에 동참해 다시 희망이 꽃피는 일상을 발원했습니다.
저희 손자가 조금 학교 생활 잘하게 하고 또 뭐 우리나라 좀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또 힘드니까 모두 모두 잘 풀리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시간 조계종 제십구 교구본사 구례 화엄사도 봉축 법요식을 봉행하고 부처님 오신 날의 참 의미를 되돌아봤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웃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고 내가 평화롭기 위해서는 이웃이 평화로워야 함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자비희사의 손길로 고통을 나누면 행복은 두 배가 되고 아픔은 반으로 줄어들 것입니다.
만산회의 육법공양과 주지스님 헌 등 지역 학생 장학금 전달 등이 이어졌습니다. 법회를 마친 불자들은 관불과 사찰에서 마련한 다양한 문화체험에도 동참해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조계총림 순천 송광사도 방장 현봉대종사, 주지 자공스님 등 사부대중이 모여 법요식을 봉행하고 부처님 탄신을 다 같이 봉축했습니다. BTN 뉴스 김민수입니다.
제주에서도 부처님 오신 날 봉축법요식과 점등식 등 다양한 행사들이 개최됐습니다. 조계종 관음사와 천태종 문강사 법회 소식 김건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웅전 법당 앞에 모인 사부대중이 이 땅에 오신 부처님을 한마음으로 찬탄합니다. 조계종 제이십삼 교구본사 제주 관음사가 회주 우경 대종사와 주지 허운스님, 지방선거 예비 후보자 등 사부대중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제주도민과 재일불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함께 모여 여느 때와 같이 진리의 등불이신 부처님께서 오심을 봉축하며 부디 고통과 괴로움, 괴로움 없는 세상, 평화와 번영 그리고 행복의 세상을 다시 한번 간절히 바라봅니다.
육법 공양과 관불의식, 백혈병 소아암 환우 후원금 및 장학금 전달식으로 진행된 법요식에서 사부대중은 발원문을 낭독하며 희망이 꽃피는 일상을 발원했습니다.
부처님 고맙고 고맙습니다. 우리 제주의 언어로 고맙고 고마운 걸 우리들의 곁으로 오셔 주셔서.
전날인 칠 일 천태종 제주 문강사도 총무원장 무원스님을 초청해 부처님 오신 날 제주도민의 안녕을 기원하는 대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이 제가 이 총무원장 취임식을 하면서
사십여 년 전 문강사 주지소임을 맡았던 당시를 회상한 총무원장 무원스님은 문강사의 역사를 함께한 신도들에게 깊은 감사를 전하며 인연의 소중함을 설했습니다.
저 풀도 꽃이고 저 녹음도 꽃이고 우리가 말하는 꽃이라고 하는 이 꽃도 꽃이다.
이것을 우리 여러분들 삼라만상의 꽃이 아닌 것이 없다는 걸 아시고 여러분들 인연에 그 꽃을 피워가시기 바랍니다.
법회에 이어 관불체험과 일일 장터 등 다양한 문화행사를 진행하고 전야제 점등식을 봉행한 문광사는 사찰을 찾은 도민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인연, 내 마음 하나하나 모여가지고 우주복귀가 이루어진다는 거. 오늘을 시작으로 먼 훗날 또 기약하면서 여러분들 다들 건강하시고 소원소 다 이루시고 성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부처님 자비광명의 연등으로 다시 희망이 꽃피는 일상을 기원한 부처님 오신 날, 한마음으로 발원한 제주 불교계의 바램으로 모두가 평화로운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모든 사부대중이 염원했습니다. BTN 뉴스 김관입니다.
서울 강남권 중심도량 봉은사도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모든 생명의 존귀함을 되새기며 우크라이나 사태의 조속한 해결을 서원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이후 봉행된 봉은사 봉축 법요식에는 회주 자승스님과 주지 원명스님, 최진식 신도회장, 전관계 주요 인사 등이 동참해 이 땅에 부처님이 오신 뜻을 기렸습니다. 회주 자승스님은 장기화되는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 평등하지 않은 평화는 허울이라며 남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생각하는 불자가 되자고 봉축법어를 내렸습니다. 주지 원명스님도 부처님 가르침을 따라 전쟁을 멈추고 평화를 회복하는 길에 마음을 모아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봉은사 사부대중은 축원과 발원문을 통해 지구촌의 평화가 정착하도록 함께 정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덕숭총림 수덕사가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대웅전 앞광장에서 봉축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봉축법요식은 명고와 명종을 시작으로 삼귀의, 반야심경, 축가, 관불의식, 축사, 법어, 축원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법요식에는 민주당 양승조, 국민의힘 김태흠 충남도지사 예비후보와 이우석 충청남도 문화부지사, 황선봉 예산군수, 오백은 홍성군수, 홍문표 국회의원 등이 참석했습니다. 주지 정묵스님은 부처님 가르침을 바로 배워 조화와 나눔을 추구하고 환경을 파괴하지 않는 사회, 전쟁이 없는 세계를 이루게 해달라고 축원했습니다. 방장 다라 우송대종사도 봉축법어를 내리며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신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조계종 제육 교구 본사 공주 마곡사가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봉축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법요식에는 마곡사 주지 원경스님, 김정섭 공주시장, 이순종 공주부시장, 정진석 국회 부의장, 심은석 공주경찰서장, 안병권 제육교구 신도회장 등 사부대중이 참석했습니다. 이순종 공주부시장은 부처님께서 밝히는 진리의 빛은 이 땅의 중생들에게 희망을 주고 평화와 화해의 길로 인도하는 거룩한 등불이 되어왔다고 말했습니다. 원경 스님은 부처님께서 진실로 위대한 것은 완성된 지혜를 혼자만의 것으로 여기지 않고 일체 중생에게 회향했다는 점이라며 성도 후 열반에 이르기까지 동체 대비의 실천행은 무생명들에게 희망과 존경에 큰 감동을 줬다고 설했습니다. 조계종 제십육 교구 본사 고운사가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지난 팔 일 환지본처한 성보 사십이 수 관음도를 공개하고 점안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사십이 수 관음도는 천구백팔십구 년 고운사 극락전에서 도난당한 후 이천십육 년 서울모 사립박물관 수장고에서 발견돼 회수됐습니다. 성보는 천팔백이십팔 년 퇴운당 신겸화단 서른아홉 명이 제작한 불화로서 조선 후기 사불산화파의 화풍이 반영된 뛰어난 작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고운사 주지 등훈 스님은 사십이 수 관음도를 국가문화재로 지정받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고운사는 이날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을 봉행하고 문화재 유공자 시상식을 개최했으며 다양한 체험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경기도 화성 신흥사가 조금 특별한 부처님 오신 날 봉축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들은 부처님이 어린 제자를 교화한 이야기를 읽고 독후감을 썼고, 불교대학 졸업생들은 개성 넘치고 신명나는 입장 퍼레이드 공연을 펼쳐 화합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최준호 기자입니다.
어린 학생들이 원형 책상에 둘씩 앉아 독후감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조계종 전법도량 화성 신흥사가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 개최한 제일 회 부처님 오신 날 봉축 어린이 청소년 불서 독후감 대회. 오십 년 가까이 어린이 청소년 포교에 진력해온 회주 성일 스님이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불서를 잇게 하기 위해 처음 열었습니다. 성일 스님과 주지 선관 스님은 오랜 시간 차곡차곡 쌓아온 불서를 한데 모아 사찰의 도서관을 만들어 신도들과 공유했습니다. 대회에 참가한 초중고 학생들은 부처님이 어린 라훌라와 청소년 야사를 교화했던 이야기를 읽고 정성껏 독후감을 작성했습니다.
어, 지금 읽으면서 이제 최근에 고등학교에서 좀 너무 성적이나 이런 거에 집착했던 것 같아가지고 그거에 대한 욕심에 대해 조금 살짝 반성하고 있어요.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도 다른 사찰과 달리 조금 특별했습니다. 신흥사 불교대학의 스물다섯 개 기수가 네 개 조로 나눠 각자 준비한 개성 넘치고 즐거운 입장 퍼레이드를 선보였습니다. 흥겨운 유행가에 맞춰 화려한 분장과 소품을 갖추고 등장한 신도들은 준비한 율동을 펼치며 코로나십구로 힘들었던 시간을 털어내고 화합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뭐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모든 우리 신흥사 불자님들이 웃, 함께 웃고 즐거워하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더욱더 업계에 대해서 그 멋진 공연을 하고 싶습니다.
봉축 법요식에서 회주 성일 스님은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뜻을 설명하고 신구의 삼업을 강조했습니다.
좋은 몸짓, 좋은 행동, 예. 그리고 또 입으로도 악한 말은 하지 말고 또 모든 남에게 덕되고 좋은 말은 해야 되고 생각은 항상 바르고 선하고 나와 모든 중생을 생각하는.
화성 신흥사의 부처님 오신 날 봉축법회는 기존의 틀을 벗어나 코로나십구 대유행 이후 쉽지 않았던 신도들 간 잔치와 화합의 시간이 됐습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
탈종교화에 따른 불교 인구 감소, 특히 청년층 불자가 급감해 미래불교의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BTN 뉴스는 캠퍼스 포교 활성화를 위해 문제점을 진단하고 활로를 모색하는 기획 시리즈 캠퍼스 포교 이젠 바꾸자를 준비했습니다. 첫 순서로 종립대학의 불교 입문 교육과정에 대한 대학생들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윤호섭 기자입니다.
조계종립 동국대에 입학한 신입생이라면 반드시 들어야 하는 교양 수업 불교와 인간. 한 학기에만 서른 개에 달하는 강의가 개설되고 대부분 동국대 불교대학이 펴낸 불교 입문이 주 교재입니다. 교재 이름만으로 보면 불교 입문자를 위한 가이드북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막상 책을 펼쳐보면 사백오십 페이지가 넘는 두께에 불교의 철학과 사상 등 초심자를 위한 안내서로 보기에는 부담스러운 내용이 많습니다. 입학 후 첫 수업을 경험한 학생들은 불교 초심자를 위한 입문서라기보다는 불교학 전공서적에 가깝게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불교를 처음 접하는 학우들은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굉장히 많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책에 전문 용어도 많고 그리고 최소한 불교학과 이 학년 전공 수업을 다 섭렵한 친구들 정도는 되어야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학생들은 중관과 유식, 원융삼재 같은 불교 전문 용어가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는 반응입니다.
보리수가 나무인지도 모를 만큼 불교가 낯선데 정작 교재는 호기심을 일으키기보다 오히려 더 멀게 느껴지게 한다는 겁니다. 학생들은 교양 수업이 불교에 관심을 갖게 하는 게 먼저라는 점에서 스토리텔링이 가능한 부처님 생애나 여러 그림과 도표로 이해를 돕는 책이 더 낫다고 입을 모읍니다.
도표로 읽는 불교 이야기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을 읽었을 때 더 많이 도움이 됐거든요. 이런 교리적인 책보다는 그렇게 그림이 설명이 많이 나와 있고 초보자들도 이해하기 쉬운 그런 책을 사용해서 교양 수업을 하는 게 어떨까.
학생들은 입학 후 접하는 첫 불교 교양 수업에서 일반 학생과 학인 스님들이 함께 수업을 들으며 같은 기준으로 학점을 받게 되는 것도 문제가 있지 않느냐는 입장입니다. 불교 지식 수준이 크게 다른데 고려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교수가 수강생에게 에이 학점을 줄 수 있는 비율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일반 학생들은 불교 교양 과목의 경우 스님과 다른 학점 기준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교수님들이 설명하실 때 스님들도 같이 수업을 들으니까 스님들이 이해를 하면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점, 시험 점수도 같이 채점을 하고.
종립대학의 불교 교양 수업은 스무 살 대학 새내기들이 접하는 첫 번째 부처님 말씀입니다. 취재 현장에서 만난 학생들은 시대에 맞는 교육을 원한다고 말하는데요. 세상이 변하고 대학생도 변했습니다. 불교 교육도 변화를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동국대 서울 캠퍼스에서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법보종찰 해인사가 지난 칠 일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제등 행렬과 봉축 점등식을 봉행했습니다. 점등식에는 해인사 방장 원각대종사, 조계종 전계대화상 무관대종사, 주지 현흥스님을 비롯해 해인사 사부대중과 합천 지역민이 동참했습니다. 제등행렬은 경내 국왕루 앞마당에서 출발해 성보박물관, 우체국, 일주문, 관음전 등을 지역민과 함께 연등을 들고 해인사 앞마을을 돌아 해인사 대적광전에서 회향했습니다. 해인사 사부대중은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연등 행렬을 하고 봉축 등의 불을 밝히며 다시 희망이 꽃피는 일상이 되길 기원했습니다. 어제 조금 특별했던 BTN 불교티비 뉴스 보셨나요? 한국불교문화사업단 템플스테이 전문위원 혜아 스님이 일일 뉴스 앵커로 활약했는데요. 친근한 불교를 만들기 위해 앵커에 도전한 혜아 스님의 하루, 이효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스님이 한국불교 대표방송 BTN 불교티비를 찾았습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특별 뉴스 앵커를 맡게 된 한국불교 문화사업단 템플스테이 전문위원 혜아 스님입니다. 진행할 뉴스 대본을 받아드니 각오와 달리 부담 백 배. 매일 접했던 뉴스지만 오늘은 낯설기만 합니다. 발음도 목소리도 신경 쓸 게 많지만 아나운서 지도에 따라 천천히 읽어봅니다.
최 회장은 취임식에서 이타의 마음으로 봉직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짧은 연습을 마치고 리허설을 위해 스튜디오로 자리를 옮긴 혜아 스님. 인이어를 착용하고 모니터 속 모습을 점검하며 시청자에게 다가갈 준비를 마칩니다.
많이 이제 긴장이 되고요. 설레기도 하고 또 많은 스님들한테 또 누가 되지 않을까 걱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을 보고 또 대중들이 또 한번 웃을 수 있고 또 아, 스님들이 이런 색다른 또 뭐 경험을 하는구나.
조정실에서 큐사인이 떨어지자 혜아 스님이 첫 아나운싱을 시작합니다. 리허설 때의 긴장한 모습은 사라지고 시청자에게 정확한 뉴스를 전달하는 앵커로 변신합니다. 대중에게 웃음을 주고 친근한 불교를 만들고 싶단 혜아 스님의 꿈이 실현되는 순간입니다.
스님들이 너무 건엄하고 또 이렇게 무섭게 느껴지는 그런 모습보다는 뭔가 짓궂기도 하고 장난도 같이 쳐주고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리고 무섭지 않은 그런 친근한 스님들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BTN 불교티비 네 번째 특별 뉴스 앵커에 도전한 혜아 스님. 준비한 뉴스 클로징 멘트로 모두가 붓다의 길을 함께 걷길 발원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길을 걷고 계신가요? 연꽃길인가요? 진흙길인가요? 모두가 붓다의 길을 함께 걸어가길 발원해 봅니다.
BTN 뉴스 이효진입니다.
천태종 강릉 삼계사가 국태민안을 발원하며 불기 천오백육십육 년 봉축 장엄 등 점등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삼계사에서 봉행된 점등식에는 주지 혜석스님 등 사부대중이 동참해 장엄등을 밝히고 온누리의 평화를 발원했습니다. 혜석스님은 오늘 삼계사를 밝힌 등불이 세상 어두운 곳곳을 밝혀 희망의 등불, 자비의 등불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삼계사는 지난 팔 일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과 함께 강릉 시민과 함께하는 제등 행렬로 강릉 시내를 돌며 지역의 안녕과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발원했습니다. 제삼 회 붓다 사진 전시회 붓다로 살자가 경기불교문화원 정조홀에서 개최됐습니다. 불자 작가들이 전국에서 마주한 가피의 순간들을 사진으로 담아 관객들을 그 순간으로 이끌어갑니다. 정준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낙산사 보타전을 여러 각도에서 촬영해 한 장에 담은 이 사진은 불자들이 볼 수 없는 각도에서 새롭게 조명했습니다. 산사에서 스님이 앉아 기도하고 있는 모습은 부처님 출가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고 석굴에 새겨진 조각상들은 환희심이 들게 합니다. 붓다 사진 전시회, 붓다로 살자에 출품된 작품들은 탄생, 출가, 수행, 열반의 네 가지 섹션으로 나눠 전시됐습니다. 각각의 주제에 맞게 분류된 전시회를 돌아보면 생로병사의 흐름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부처님처럼 해탈의 길에 이를 수 있는지 생각에 잠기게 만듭니다.
부처님의 일생을 네 단계로 구분해가지고 탄생과 출가, 수행과 열반으로 큰 목을 잡았습니다. 이런 것이 부처님처럼 살아간다면 되는 걸 갖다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사진전을 개최하게 되었으니.
제삼 회 붓다 사진 전시회 붓다로 살자를 주최한 사단법인 경기불교문화원은 순수 재가 불자들로 이루어진 단체로 많은 포교사들이 회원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포교사들이 의기투합해 만들어진 단체인 만큼 지역 포교에 대한 고민이 주된 관심사였고 이번 사진전 역시 그 일환으로 진행됐습니다. 전시회를 찾는 사람들에게 불교 문화를 알릴 뿐 아니라 작가들 역시 작품 활동 속에서 불교 문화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습니다.
아, 원래 불교에 대해서는 잘 몰랐는데 사진 활동을 하면서 어, 경기 불교문화원하고 인연이 되다 보니까 제가 부처님을 알게 되고 어, 부처님을 신봉하게 됐습니다.
붓다 사진 전시회 붓다로 살자는 경기 불교문화원 지하 일 층 정조홀에서 오는 십오 일까지 진행됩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
부산 용호 종합사회복지관이 어버이날을 맞아 효큰잔치와 장수잔치를 진행했습니다. 용호 종합사회복지관은 어버이날을 앞둔 지난 육 일 문수복지재단 대표이사 지원스님, 이춘성 이사, 서은혜 관장 등이 동참한 가운데 용복, 만복, 효큰잔치와 장수잔치를 개최했습니다. 복지관은 이날 지역 어르신 천여 명에게 카네이션과 편지, 도시락, 방역물품과 생활용품 등으로 구성된 만복드림을 전달했으며 칠순, 팔순, 구순을 맞이한 장수 어르신 열네 명에게 장수잔치를 진행했습니다. 대표이사 지원 스님은 가정의 달인 오월 어버이날을 맞아 오늘만큼은 힘든 일 잠시 묻어두고 행복한 하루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오월 십일 화요일 BTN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살며시 내게로 와 알게 됐어. 느낌으로 산사로 가는 이 길에 두근두근 두근대는 내 마음이 나도 몰래 설레며 떨리는.
걸 알게 됐어. 느낌으로 참 좋은 기분이야. 나뭇잎 사이로 눈부신 햇살 바람결에 날리는 꽃잎 모두 다 나를 보며.